오늘은 2021년 12월 8일 한국교회 수호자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 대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하느님께서는 가브리엘 천사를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이라는 고을로 보내시어 다윗 집안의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를 찾아가게 하셨다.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였다. 천사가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 말하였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이 말에 마리아는 몹시 놀랐다. 그리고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천사가 다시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마리아야. 너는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보라, 이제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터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분께서는 큰 인물이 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드님이라 불리실 것이다. 주 하느님께서 그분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분께 주시어 그분께서 야곱 집안을 영원히 다스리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을 것이다. 마리아가 천사에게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말하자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네 친척 엘리사벳을 보아라. 그 늙은 나이에도 아들을 잉태하였다. 아이를 못 낳는 여자라고 불리던 그가 임신한 지 6달이 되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세상 어느 곳에선가 분명 이 시간에도 이 기도의 말이 흘러나오리라 생각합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라는 내용이 그것입니다. 성모송의 시작이 되는 이 인사말은 다름 아닌 천사가 방문했을 때의 첫마디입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우리가 오늘 기억하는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내용은 이 인사말에서 시작됩니다. 주님을 잉태하신 것은 당연히 복된 일이지만 천사는 이미 마리아가 은총 속에 있었음을 증언합니다. 나자렛 고을에 얌전하게 자란 한 소녀에게 은총이 가득하다는 말은 어떤 뜻이었을까요? 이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곰곰이 생각하였다. 특별함 없이 자란 인생, 평범한 인생에 이제 약혼을 하고 성인이 될 날을 기다리는 소녀에게 주어진 이 인사는 미래의 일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또한 이미 지나온 모든 삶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느님의 말씀 앞에 보인 첫 반응으로 기억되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의문을 의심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즈카리야가 지닌 확신에서 나온 의심과 달리 이 소녀의 의문에는 자신의 부족함에 대한 고백에서 나온 말이기 때문입니다. 곧 평범하기만 한 어린 소녀에게 하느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사람들의 상식 밖의 이야기이기도 하고 스스로도 아무것도 준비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천사의 이야기에 우리가 아는 대로 성모님은 아멘으로 답합니다. 하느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대답이었고 하느님이 이루실 일이니 그 일이 바로 제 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원죄 없이 잉태되신 복되신 동정 마리아를 기억하는 것은 하느님의 준비에 관한 고백이기도 하거니와 하느님이 어떻게 당신의 일을 하실 것인지를 미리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기대하던 왕의 탄생이 아니라 평범함과 일상에서 하느님이 함께 계심을 알게 해주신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평범함과 심심함에 실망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도 곰곰이 우리에게 가득한 은총을 느껴보면 어떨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